석탄 저장소.
그렇게, 그렇게 쉬운 사람 많죠. 네.
음, 석탄 저장소입니다.
그럼 이제 복귀하면은 이제 후유증이 남는 거죠.
상자 뽑혔나요?
그쵸.
크로녹스님?
아, 진짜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안 켰어요?
부기맨.
오케이, 그럼 갑니다.
어?
육백 시간
또네요.
오, 드디어 이쁘다.
부기맨.
이것
자,
네, 저 어그로요?
봐라.
작은 집 어디에요? 작은 집.
부기 부기맨.
톱이 소리가 심상치 않은데?
어그로입니다.
네.
어, 뭐야.
어, 헥스루인이다.
발전기, 예, 예. 찾아야 돼, 찾아야 돼.
토템, 토템을 찾자.
토템도 이 층 거 까는 중이에요.
이 층에 토템 하나 있지 않아요?
와, 이거 너무 많이 롤백해. 제가 볼게요. 이 층, 이 층 토템.
약간 핑, 핑이 완전 좋진 않은데?
이 층 내가 깔고 했어요.
불 켜져 있어요?
큰 집 이 층. 근데 이거 안 켜, 안 켜져 있어. 그러니까 의미가 없지.
네, 일단 부수세요.
템 찾아야 돼.
결론은 쓸데없는 짓 하고 있다는 거지. 아, 짜증나네 이거.
어, 얘 스, 얘 스피드, 스피드 모은다.
어, 찾았다.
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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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
찾았어.
이거 판자 내리는 거 약간 늦어요.
네.
펑.
통소리 안 나는데?
이제 합니다. 불꽃놀이에요.
아, 좋아.
오, Yes.
제일 좋더라.
아, 난 이 소리가 너무 좋더라.
클리어밤. 나도 깔끔하더라, 됐어 이거.
맞다. 제 어글 먹을게요. 야, 일로와.
그래, 구하러, 구하러 간다 데스.
어글.
이리온, 이리온.
구한다 데스.
아!
시계포가 안 빠졌다.
안 돼, 빠지면. 어? 빠져. 어, 시계 안 빠졌네. 힐, 힐.
어, 얘 완전 차징샷 하네. 그거라 가지고 그 늦게 내려가는 거 이용해서.
음. 오케이.
뭐하냐 너.
개소리 뭐 집어치우시라고 그러고 빨리 돌리자. 좋아요.
어그로요 계속.
발전기나 돌려주시고. 페이크 주다가 한 대 맞아요.
야, 근데 그 핑크 옷이나 흰 옷이나 어그로는 똑같은데?
<laughs>
은갈치?
근데 은갈치가 더 잘 보여.
더 잘 보이지 않나, 은갈치가?
어그로입니다.
더 잘 보이는데?
은갈치는 오히려 빛 아래 있으면 눈이 아파요.
현재 어그로요.
오케이, 좋아요.
토템을 다 부셔야겠다.
얘 한방포까지 있을 것 같지 않아?
일단 헥스를 꼈다니.
원래 저런 애들 그 한방폭 있어요.
어, 이제 맞겠다, 맞겠다, 맞겠다.
거의 느낌에 한방포 있을 것 같은데.
섀도우본이랑, 근데 얘는 타나토피아는 없네.
토템이나 다 부셔놔야 되겠다.
스트라이크 씁니다.
오케이.
스트라이크.
어, 나, 아, 집착이 아니네. 아,
네, 내가, 내가 집착, 내가 집착.
쉬고 있어.
<laughs> 쉬고 갈고리에 걸려가지고 아주 편히 쉴 수 있겠네.
오케이. 음.
<laughs>
발전기도 안 돌리고 좀 쉬고 있는 거지.
오케이, 큰 집 인성전 들어갔다. 이 층 올라갈 수도 있어요.
오케이. 걸어간다 데스.
시계 하나 빠졌어요.
아, 이미 구했네. <laughs> 이게 뭐야 저거. 뭐로 끌리고 있는데 크로노스? 아, 위험해. 여기에 임마. 여기. 첫! 아, 길막이 안 됐. 오케이. 길막이 안 됐네. 이 층 거
켰어요.
여기 한국 서버예요?
돌리고 있나?
네, 한국 서버.
어, 아, 이거 진짜 진짜 빠르다.
아, 저 길막이 안 됐어.
뺑뺑이 돌 수가 없네.
음, 뺑뺑이 돌다가 죽는다니까. 아, 이거 이 층 거 돌렸네.
살인마는 중국인 같은데?
어디로냐? 얘 어디 갔어 지금?
어, 스트라이크 성공했는데 씹혔다.
잠깐만.
괜찮아. 내가 시계포로 구해줄게. 이거 와리가리 치고 있네 이 친구 이거.
칠, 칠, 구십이,
아, 이거 와리가리 치고 있어 이 친구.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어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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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.
형 너무하신 거야. 나 시계 써야 된단 말이야. 오케이. 아, 이거 어떡하냐? 길막? 길막. 야이씨.
스물여덟.
<laughs> 역시 안 되죠.
어?
어? 어우? 어우, 안 맞아.
아,
어우.
아, 스트라이커가 씹히냐.
어, 아.
한 대 맞겠는데? 오, 예.
그거 뭐냐, 빨리 키는 거 있는 것 같은데.
예. 일단 발전기 하나 돌리고 오세요. 나 처음이니까 발전기 돌리고 와.
네.
발전기 너무 안 돌아간다, 우리. 얘 계속 캠핑이야. 면상하는 거 몰랐는데?
어, 맵, 맵 중앙에 있는 거 돌리면 되겠다.
면상하는데? <laughs> 면상. <laughs> 아니, 기분 나빴니?
반, 그러니까 반피 빠지기 전에 한번 출해야 될 것 같아.
아니, 기분 나빴나 봐. 내가 그, 좀, 길 좀 막고 좀 그랬다고.
아, 근데 제 톱 빨리 키는 거 있어가지고.
<laughs> 면상 오지네요, 요. 고마워, 면상해줘서. 면상, 면상,
Put your hands up.
자, 키스 캠핑이에요?
면상, 면, <laughs> 면상, 면상, 좌우로, 좌우로.
그러네, 키스 캠핑 아니에요.
음, 귀엽네? 면상, 면상, 면, 안 된대. <laughs> 안 된대, 안 된대. 아,
저 시계폭 빠졌는데 시계폭 있으신 분 있으세요?
저 있어요, 저.
나도 아직 시계포 살았는데.
이거 아이템 놔야 돼.
아, <laughs> 면상 오지다, 면상 오지, 진짜.
아이템 놓고, 아이템 놓고.
오, 열받았어. 오, 어, 삑사리.
막아주세요, 막아주세요.
야씨, 여기 물방고기가 고기반인데 이걸 놓치냐? 아, 진짜. 야, 이렇게 좀 막아줘요. 막아, 막아줘요. 막아줘요. 강제 탈출, 강제 탈출. 뭐야?
오케이.
오케이.
면상 캠핑 오지네요.
미안해.
야, 힐해줄게.
후레쉬, 후레, 이제 후레쉬 그건데? 그거, 키캡? 후레쉬 키캡이다.
여기 면상, 일로 오면 오지네.
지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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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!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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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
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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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라고.
나 못 가잖아! 아, 나 죽었잖아!
<laughs>
나 이제 즉사인데.
아니,
<laughs> 아, 나
기다려봐.
아니, 뭐,
즉사야, 즉사.
그 일로 왜 왔어?
아니,
잠깐만 기다려봐. 잠깐 기다려봐.
어, 나이샤.
오케이.
오, nice, nice, nice.
왜,
<laughs> 아니, 글로 왜 왔어?
아, 미치겠다.
아니, 가야 되는데.
아, 아, 이게 꿀잼 나오는데요?
아, 아, 졸라 웃기네, 진짜.
아, 개웃기네.
아,
발전기 키로 가죠?
발전기가 어딘지 지금 찾고 있어요. <laughs> 아, 개웃겨.
아, 아까 전에 흩어질 때 봤어요? 네 명에서 우르르
어, 배 아파.
<laughs> 토끼니까 갑자기 우르르. 저희 문 앞에 발전기 킬게요.
아, 웃긴다. 어, 같이 캐요. 왔어요, 지금. 아, 개웃기네.
대가리.
네. 아, 내가 여기서 면상 캠핑 당하는 거냐?
시계퍽 있는 분 없어요?
아, 아, 개웃겨. 나 시계퍽 있음.
네. 시시링님 즉사시죠?
이렇게.
저, 나 즉사인가?
그러니까 제가 즉사, 제가 즉사 한 번, 섹시백은 한 번 남지 않았나?
나 좀 많이 남은 것 같은데?
한 번이에요, 섹시백님.
네.
오케이.
그러면 시계퍽하고 억지로 한번.
깔끔하고요.
다 같이 돌자.
자, 문 열어주시고요.
분노. 토템이나 한번 찾아보세요.
예, 찾아보는 중.
지금 쌩쌩한 거 두 개 남았을 텐데. 아, 한 방이다.
오! 한 방이지?
강제 탈출, 강제 탈출.
가만있어, 이거 어디 있는 거야?
문이 저기 있네.
토템.
예, 여기 지금 큰 집 거 열었거든요?
응, 손 떼.
나이스, 티티.
역시 한 탕, 역시 한, 한 방이 있다니까. 거의 뭐 이 형들은 한 방 좋아하니까.
나는 목숨을 버려서라도 불꽃 토템을 부수겠어.
그 어디 있는 거야? 저도 지금 찾고 있어요, 지금. 주문해서 토템을 포기해야지.
아, 그냥 내릴게. 웃고 와.
<laughs> 토끼려다가 약간 당한 것 같은 소리 나는데? 아, 이 토템 어디 있는 거야? 작은 집 부셨는데. 어디 있지? 토템이 이쪽에 없어요, 지금 왔는데. 희한하네. 어허이, 참.
토템을 찾아볼까?
이게 미션 토템도 아니고.
어, 나가야겠다. 왔다.
뭐냐, 이게.
살인마가 지키고 있을 것 같은데.
걔 지금 문 앞에서 껄쩍대고 있는데. 그냥 나갈까? 어차피 안 맞으니까 나갑시다. 나가죠.
잠깐만요.
Come on.
먼저 나가세요.
네. 아니, 키캠을 다 하네. 아이, 참.
쏙.
깔끔했고요.